옳지. 이거 속에 있는 건 네가 다 파. 오케이? 오케이?
응, 거봐.
호박. 너가 그거 만들래, 만들어 달래며. 어. 여기 있는 거 이거 다 파야 돼. 깨끗하게. C. C 다 빼. 오케이? 집중해. 말도 없네.
히, 히,
C 다 빼. 옳지. 옳지. 그 다음에 눈, 눈 뜨면 끝이야. 오케이? 응? 아, 이거 여기, 여기 망했어. 이거 봐봐. 여기 뜯어졌어. 연습하고 조금 더 있다가 또 다시 잘 만들자. 오케이? 오케이?
눈.
눈. 잘 파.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싫어. 파. 오케이.